제 방송국에 오시면 아래 하단에 대리 전문, 대리 만족을 누른 다음에 구간 및 대리 만족 마빡과 함께하는 어, 상품 사만 오천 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자, 일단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어서 오시고. 와, 잠이 안 와서 큰일났다. 원래 낮에 좀 킬러 했는데 잠을 못 잤어 지금. 아니 여러분들, 나 근데 새벽에 강화한 거 아시나 혹시? 아니 내가 새벽에 원래는 방송 키고 할까 하다가 상호 형 방송하고 계셔가지고 신청했는데 상호에도 원티에 또 성공시켜주셔가지고 이 팀 보여줄게요 여러분들. 씨씨 호날두 사 카 붙이고 오 카까지 원트에 성공. 그 다음에 패키지도 깠는데 새벽에 말디니 은카 떴어 여러분들. 말디니 은카에다가 람 은카. 이방으로 현질했다니까. 내가 이방으로 현질한 거 좀 좋아하는데 녹화를 하긴 했어요. 유튜브도 올라갈 것 같긴 한데. 그 다음 리젠도 여러분들 구매를 좀 했습니다. 이제 지금 생각하는 게 원래는 바르셀로나를 계속 갈려 했는데 첼시를 그냥 다시 갈까? 하하, 이거 지금 리젠도 있고 하니까 리젠에다가 벤치레까지 있으니까 나이도는 좀 한 사조 된 팔, 이거 한 사조 가지 않을까 여러분들? 사조는 오반가? 저는 호날두가 지금 좀 많아요 지금 여러분들. 호날두가 총 지금 총 세 장이에요 지금. 은카 한 장에다가 <laughs> 삼카 세 두 장. 차봉건 선생님이 이제 강화 사줬고. 아, 첼시 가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. 수비 라인이 다 첼시야. 여기 티아고 실바만 영입하면 끝나 첼시는. 그래서 갑자기 이거 사고 싶었어. 램파드. 램파드가 씨씨 램파드가 좋더만 보니까 이거. 그리고 앙리도 안 사죠. 내가 사고 싶은 앙리. 바르셀로나 포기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. 앙리를 사면 내가 바르셀로나 생각을 하는데 앙리도 안 사지고. 어차피 내가 봤을 때 앙리 한 십 조 넘어갈 것 같긴 하거든 여러분들. 너무 아쉬워 너무 아쉬워. 근데 에투 쓰고 싶어. 아, 나 이거 쓰고 싶어. 근데 아니 이거 걸면 나올려나 여러분들? 원래 박지성님 생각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에투가 맞는 것 같기도 해. 아, 교보를 안 사용할 거야. 교보를 쓰는 거는 호돈 나중에. 왜냐면 교보는 딱 한 번이잖아. 교과는 나오기가 빡세지. 그래서 제가 지금 영 점 몇 퍼의 확률을 지금 도전 좀 하려고 여러분들. 나도요 혹시 모르잖아. 이 영 점 몇 퍼의 확률로 갑자기 정모형이 줄 수도 있는 거잖아. 맞지 않나 여러분들? 이거 에바라고? 아, 나 이미 진행했어. 진행시켜! 이미 요거 애슐리 코도 내가 이백억에 샀어. 새벽에 준비를 했어. 이 퍼면 시가가, 아 맞지. 이게 한 원트에 드는데 한 사천 원 들걸? 맞아. 딱 마지막이다. 아, 몇 개 썼지? 다섯 개. 요거거든 여러분들. 진짜 요거를 뽑아야 돼. 어, 이거 확률 몇 퍼예요 여러분들? 상호형 두 개 까는데 하나도 안 뜨던데. 영 점 영오 퍼. <laughs> 궁금하신 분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새벽에 좀 미리 갱신해가지고 좀 저렴하게 샀어 나는. 첫 번째! 가자! 오예. 괜찮아 괜찮아. 예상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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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상했어. 두 번째! 짜! 어. 와! 어, 한 번 하는데 삼천 원에서 사천 원. 약 이조 썼어 이조.
Nope.
어, 나머지 두 장 스킵!
예상했어, 예상했어. 내가 모먼트를 내가 영 점 영오 퍼센트를 뽑는다는 게 말이 안 되지. 아, 괜찮아요. 영 점 영오 퍼센트라서 저는 이 아이콘 오 강 여기서 하나를 뽑으면 된다 생각합니다. 근데 여러분들 나는 항상 느껴, 이 한 장씩 가면 나는 진짜 안 된다 생각하거든. 올까지 가겠습니다. 한 장씩 가면 칠백원 다섯 장이야. 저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모두 개봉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차라리 일 조짜리 하나 먹고 그나마 손해를 메꾸자 이 말에 들어가야 돼. 아, 브라질 때문에 진짜. 가자! 야, 아이콘 오 강 다섯 장을 모두 개봉하는 남자. 밑에 어? 아, 나 급여가 너무 낮은데, 근데? 아니, 이십사랑 이십삼, 이십사 뭐야? 아, 아, 어. 아, 내가 봤을 때 이거 칠백 원짜리 두 장이다, 이거. 아, 곱하기 열밖에 안 해, 이거 진짜. 아, 존바스! 아, 나 뭐야, 이게! 종모형! 아, 존바스 뭐야, 이거. 이럴 줄 알았어. 은카팩을 주겠어, 좀 큰 거를. 내 이조 어디 갔어? 내 이조 내놔. 와, 근데 너무하다. 다섯 장 한 번에 까면 돼, 이거. 레벨 없어, 지금 이제. 싸게 사가지고 지금 다 돌린 거지. 이럴 때는 호날두를 강화해줘야 돼, 바로. 하하하하하. 재밌구만. 바로 가. 나이스! 자, 이게 바로 강화의 상남자 스타일이에요, 여러분들. 호날두는 일단 은카를 두 장. 아니, 호날두만 두 장이야. 한 사 주에 팔면 딱 좋은데, 진짜 여러분들. 인정? 아, 괜히 저거 에이전트 돌려가지고. 아, 존바스 나가. 아, 아 낙하타는 안 팔리네. 이거 한번 돌려야겠다, 이거. 에이전트는 YouTube 하나 뽑았다 생각하고 하자. 좋아, 좋아.